식사 맛있게 하셨죠? 저도 너무 맛있게 먹어서 항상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지금 솔직히 너무 배불러가지고 <laughs> 이제 설교를 하고 교회 1년 정도 지나고 성도님들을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한다는 건 너무 소중한 일이어서 조심스럽고 기대하지만 얼굴을 뵈면 행복합니다. 부족한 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인지 아시죠? 바른 길. 이 세 글자는 정말 많이 듣기도 하고 정말 잘 알기도 하고, 이 세 글자는 또는 저에게는 때로 너무 어렵게 다가오기도 하고, 그래서 오묘하며 너무 철학적이기도 하고 참 어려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편하시기만 하신가요? 2026년 한 해의 바른 길을 선포하신 담임 목사님의 저는 깊은 고민과 깊은 울림과 깊은 의미가 무엇인지 너무 좋으면서도 너무 힘든, 어찌 보면 이 단어를 수종하기 위해 발버둥 쳐야 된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죠? 바른 길. 정말 세상에 살아가면서 바른 길을 간다는 것은 얼마나 많이 힘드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양중앙교회가 바르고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 2026년이 좁은 길이 될 수도 있고 힘든 길이 될 수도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발버둥 치며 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2026년 바른 길을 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해를 지나면서 2026년을 시작하면서 이 바른 길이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저에게 와닿습니다. 그의 첫걸음은 목사님도 말씀하셨듯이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할렐루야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도 그 바른 길을 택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할 것입니다. 함께 하실 것이죠?
저는 오늘 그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매일매일 읽고 묵상해야 할 바른 길에 관한 말씀 중 몇 가지를 가지고 묵상하고 말씀을 나누며 이대로 살아가기 위한 한다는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바른 길을 도덕이나 철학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게 나온다고 합니다. 시편 11편 7절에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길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라. 정직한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른 길이라는 개념은 개념으로서가 아니라 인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즉 바른 길이라는 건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바른 길이라는 건 예수님의 성품과 방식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른 길이 무엇인지 몇 가지를 가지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것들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경외라는 뜻은 숭배, 감탄, 공포, 공경하면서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간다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섭지만 공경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며 두려워하지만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하는 것입니다. 잠언 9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혜의 근본이 되라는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부터 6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경외, 즉 두려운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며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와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연결되는 건데, 두 번째는 즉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시편 119편 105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 하나님의 우리의 길에 빛이 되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즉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순종한다는 그것은 무엇이냐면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순종하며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따르지만 순종이라는 단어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길을 가기 위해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며 더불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좁은 길이 되지만 행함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바른 길을 간다는 것은 회개와 돌이킴에 있는 길입니다. 바른 길이라고 하는 것은 완벽한 사람의 길이 아니라 돌이킬 줄 아는 사람의 길이기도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살아가는 성도님들, 바른 길은 꼭 바른 길만이 다가 아니라 때론 우리가 잘못했을 때 속히 돌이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죄를 합리화하지 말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빨리 돌이켜 교회로 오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지자고요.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솔직하게 고백하자고요. 그러면 그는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 바른 길은 사랑의 길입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학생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바른 길이라는 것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마지막하게 고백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때론 힘들고 지칠 때, 때론 기쁠 때 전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른 말 하지 못해요. 잘 말주변도 없어서 잘 못해요. 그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더라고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때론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무 힘들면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 맘 아시죠? 우리의 바른 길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3절에 이렇게, 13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쉽게 말하지만 저도 솔직히 이제 세상에 나가서 100% 다 사랑하지 못해서 저와 싸웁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쉽지가 않았어요. 아니, 쉽게 하면은 될 것을 이렇게 마음에 찔리는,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지 않나? 찔리는 거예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난 부족합니다. 도와주세요. 부단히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정말 이유가 있잖아요. 합리적으로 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할, 저 사람을 미워해, 저 사람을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증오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충분히 있잖아요. 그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웃을 사랑하라. 21세기에 감히 저는 생각합니다. 기독교인에게 반드시 갖춰야 될 덕목은 사랑입니다. 저도 부단히 노력합니다. 함께 노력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저보다 훨씬 나으시니까 미워하시는 분 안 계시죠? 없으실 거예요. 저는 부족해서요.
부단히 노력합니다. 기도하다가 걸리면 가서 웬만하면 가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그냥 땡칩니다. 그런데 나머지는 하나님이 해결하시더라고요. 믿으십니까? 저는 진짜 많이 봐요. 우리가 사랑하는 이름 아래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긍휼을 베풀어야지만 함부로 막 이야기하고 미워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사랑은 판단이 아닌 긍휼입니다. 아멘입니까? 사랑은 미움이 아닌 용서입니다. 사랑은 자기 중심이 아닌 타인 중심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는 바른 길을 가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바른 길이라는 것은 십자가의 길, 편안한 길이 아니라 좁은 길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7장 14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바른 길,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정말 힘든 길이지만 우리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바른 길은 성령의 인도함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 우리에게 성령으로 따라가는 삶 속에서는 반드시 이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결과를 많이 나타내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 전에 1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의 세례를 받으라. 바른 길이라는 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리의 삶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성령님을 항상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항상 기도하며 성령의 이끄심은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곱 번째도 있어요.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삶. 또한 여덟 번째는 끝까지 인내하는 길이에요. 요한계시록 2장 10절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중간중간 살짝살짝 제가 하고 할 이야기를 잘랐지만 바른 길에 관한 이야기는 정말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금 8가지를 말씀드렸지만 다 기억하기도 힘들 거고 또 성도님들이 어찌 보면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바른 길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제게는 너무 어렵고 힘든 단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님들과 이 말씀을 나누는 것은 함께 더불어 그 바른 길을 위해서 함께 최선을 다하는 할렐루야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오늘 설교의 제목을 정하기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원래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려웠지만 솔직히 이렇게 제목을 한번 정해보고 싶었습니다. 발버둥. 제 마음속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발버둥이라는 단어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제가 8가지를 성도님들과 나눴지만 이거 말고 하나님께 앞에서 지켜야 될 많은 것들 중에서 우리가 몰라서 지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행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바르게 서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저에게는 세 글자가 떠올랐습니다. 발버둥. 매일 성경을 읽기 위하여, 기도하기 위하여, 찬양하기 위하여, 회개하고 사랑하기 위하여, 내 자신을 부인하고 성령님의 삶을 따라가기 위하여 발버둥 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발버둥 치며 나갑시다.
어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평생 들어온 이야기지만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 않으면 쉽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성경 읽기 위해, 기도하기 위해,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 발버둥 치며 기도하며 한 번 더 하나님께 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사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리에게는 발버둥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더 큰 것이 있더라고요. 이조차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힘으로 발버둥 쳐서 우리의 힘으로 열심히 한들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바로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한번 더 읽어볼까요? 잠언 20장 20절입니다. 24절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우리의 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 당연히 열심히 나가고 발버둥 치고 나가지만 우리의 길은 우리가 알 수 없음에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님을 인도하기 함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2026년을 바른 길을 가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해 발버둥 치며 하나님에 나가는 것도 맞죠. 그러나 우리의 걸음은 하나님께 있으므로 우리의 길을 알 수 없기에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의 최후 종착역은 어디죠? 하늘나라 천국을 향해 훗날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칭찬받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온전히 이뤄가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